가격인하 했습니다. 세금과 이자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이제는 담보대출만으로 1,000만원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부개역은 도보 7분 거리, 초등학교는 바로 앞에 있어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지하 3층까지 주차장이 있어 주차 걱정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한개동 17층 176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바로 옆에 어린이집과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10분 이내에 있어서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부평역과 부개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1호선 부평역은 도보 12분 거리, 부개역은 도보 7분 거리이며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송내 IC와 중동 IC도 차량 10분 이내 거리로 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발코니 2개 구조입니다. 거실과 방 모두가 남향이고 막힘이 없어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 밝고 따뜻하고 추운 겨울에도 난방비를 절약하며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최고급 중문과 고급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였고 거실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를 설치하였습니다. 발코니가 2개이고 발코니 하나는 거실과 방에서 진입이 가능하기에 편리하며 발코니 2개가 모두 넓어서 세탁 공간뿐 아니라 추가로 수납 공간 확보도 용이합니다. 주차는 지상에서 지하 3층까지 주차장으로 120% 이상 가능하며 주차 차단기와 전기차 충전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